안녕하세요. 자티비입니다. 여기는 한강 근처에 남양주 삼패공원, 그 수레국화가 엄청 많이 피어 있어서 여기에 만보 걷기를 하러 나왔습니다. 이제 오늘의 ootd 시작하고 만보 걷기를 할 건데, 오늘은 지금 두 시쯤 돼가지고 햇볕이 정중앙에서 엄청 세게 내리쬐고 있는데 어, 여름 같은 날씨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패션을 좀 소개해 보면은 유니클로에서 나오는 기본 티들이 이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 목, 목 라인이 되게 짱짱하고 이렇게 기본적인 티들이 칼라별로 있는데, 그러니까 칼라가 매치하기 좋은 칼라는 흰색이 많이 들어있는 거. 그래서 이거는 바이올렛인데 흰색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바이올렛이에요. 그래서 이 바이올렛이 엄청 시원해 보여요. 그래서 이 보라색 티셔츠를 심플하게 입고, 지금 이제 오늘 아르켓에서 나오는 이 린넨 바지, 이제 드디어 린넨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린넨 네이비 바지인데 이게 와이드 핏인데 되게 어, 와이드가 넓지 않아 가지고 제가 작년에도 이걸 엄청 입었고 올해도 다시 꺼내 입었어요. 그래서 긴 바지지만 짧은 바지보다 시원한 린넨 바지와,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샌들을 또 이렇게 신었는데 에잇세컨즈 이 샌들이 폭신폭신해 가지고 정말 이렇게 쿠션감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끄, 검정색 끈으로만 돼 있는 이런 샌들이 진짜 코디하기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오늘 포인트는 블루 라인 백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시원한 시원한 그런 패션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bucket hat으로 이렇게 모자를 써봤는데요. 햇볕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게 모자를 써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스포츠 캡이나 버, bucket hat을 쓰는데 란탄 모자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bucket hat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코디를 완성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티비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